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김프로입니다. 네, 오늘의 종목 분석은 테스나입니다. 예, 테스나, 예, 시스템 반도체, 아, 즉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이제 테스트 전문 업체로, 예, 주요 매출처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아, 최근 이제 미 반도, 미 반도체 투자 증가 기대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반도체 슈퍼 사이클 기대감이 있습니다. 아, 있고, 그 다음 지금 기사 하나 지금 보면요. 삼성전자가 육십조 규모의 반도체 투자 관련된 건데요. 어, 지금, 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주재한 반도체 업계와의, 아, 이런 이제 이 온라인 이벤트에 참석을, 어, 관련된 건데요. 어, 이게 지금 뭐죠? 이게 동그란 거. 이게 지금 보면은 반도체 웨이퍼죠. 아, 조 바이든 대통령이, 아, 반도체 이런 이제 투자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금 인프라 관련된 거에 대해서, 어, 굉장히 지금 관심을 막 많이 갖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투자를, 어, 계획, 계획 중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삼성전자는 현재 미국에서 백칠십억 달러, 어, 약 하나로 십구조 규모의 파운드리 투자를 계획, 음, 계획 중이다. 미국 텍사스, 텍사스주에 있는 삼성 파운드리 공장, 오스틴 공장을 증설할 방향이고요. 어, 지금 이제 미국에서 지금 반도체 비메모리, 이제 메모리가 아닌 또 이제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를 말하는 거죠. 시스템 반도체 쪽. 음, 시스템 반도체라고 하면 이제 뭐 씨피유라든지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이제 이벤트를 열었죠. 어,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 반도체 산업을 강화하고 미국의 공급, 공급망을 확보하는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하기 위해 이런 자리를 좀 마련을 했고, 인프라 구축은 매우 중요하다. 아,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올해 반도체에 들어가는 금액이 약 육십조 이상 추산되는데요. 어, 투자가 실현, 실현될 경우에 경쟁사와의 겨-, 기술 격차가 또 이제 벌어질 수 있고, 경쟁사인 뭐 대만의 티에스엠씨, 뭐 올해 설비 투자에, 어, 이제 뭐 삼백억 달러 집행한다고 밝혀졌고, 미국의 인텔은 이백억 달러 투자한다고 밝혔고, 이제 삼성도 이, 삼성도 이제 투자를 지금 단행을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중요한가 이런 게 삼성전자 투자하고 테스나하고 뭔, 무슨 상관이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주요 매출처가, 테스나의 주요 매출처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이거 한번 기사 하나 다시 볼까요? 어, 요거는 이제 파운드리, 반도체 파운드리 공격 투자 후 공정 업체도 수혜를 받는다. 어, 지금 이게 어제 기사입니다. 어제 기사.
어, 파운드리라고 하면 아, 이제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는 그 회사에, 회사를 위탁 생산을 받, 위탁 받아서 반도체를 생산하는 걸 파운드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파운드리 공격 투자, 후공정 업체에 투자하는데 테스나가 후공정 업체에 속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뭐 기사나 뉴스 통해서 많이 보시는데 이런 기사 하나를 보시고 인사이트를 얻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떤 업체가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잘, 어, 그 한번 인사이트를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반도체 파운드리 공급 부족 사태로 업계가 대규모 투자 증설 계획을 밝힌 가운데 국내 후공정 업체들도 관련 매출이 늘어나, 늘어나는 수혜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그 다음에 테스나, 여기 테스나 있죠. 테스나, 그 다음에 엘비세미콘, 네패스, 뭐 하나마이크론 등의 후공정 업체들이 아, 이제 메모리에 치우친 국내 반도체 산업 구조에 따라서 글로벌 경쟁사들에 뒤처졌으나 근래 수익성이 좋은 파운드리 일감이 늘어나면서 비로소 성장 궤도에 올라탄 양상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참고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반도체 여러 가지 공정 단계가 있는데 후 공정은 웨이퍼 공정 후에 진행되는 테스트, 절단, 패키징 등을 어, 통칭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고 어, 여기 지금 테스나에 대해서 나와 있죠. 테스나의 경우에는 테스트 사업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 어, 테스나, 테스나는 유형자산이 이천십팔 년도에 육백삼십팔억, 십구 년도에는 천육백사십억, 이십 년도에는 삼천오백십오억 원으로 급성장, 급성장한 게 눈에 띄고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면서 현금 유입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게 투자라든지 이게 늘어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어, 또한 이제 파운드리 공급 부족 현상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이제 오스틴 공장 가동 중-, 중단과 그리고 예, 최근에는 또 이제 티에스엠씨, 뭐 대만의 티에스엠씨 정전 사고까지 좀 겹쳤죠. 그래서 반도체 수급난이 심각해지자 미국과 우리 정부는 파격적인 지원을 약속했고요. 각국의 러브콜에 힘입어 위상이 높아진 파운드리 업체들의 팔 인치, 뭐 십이 인치 파운드리 가격 인상도 할 태세다. 예. 이런 이제 기사가 이제 어제 나온 기사예요. 그랬을 때 어떤 업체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가? 그 중에서도 테스나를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 지금 그러면 이 업체 테스나에 대해서 한번 뭐 기사라든지 앞으로의 이제 성장성이라든지 매출, 이거는 보여드렸죠. 그러면 한번 기술적으로 한번, 아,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네, 엊그저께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좀, 어, 동반되면서 주요 매물대를 돌파를 해 주었죠. 돌파를 해 주고 지금 현재, 어, 그리고 또 이제 많이 떨어져 있는 낙폭 상태에서 지금 다시 올려주고 또 내려가고 그리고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자, 저점을 좀 높여주고 있고요. 여기 지금, 음, 매물대 돌파해주고 여기 지금 장대 양봉이 지금 장대 양봉이 여기 이날, 어, 월요일이죠. 한 구 퍼센트 정도 장대 양봉이, 어, 출현했고, 그리고 횡보하면서 지금 캔들이 지금 밑으로 옆으로 이렇게 딱, 어, 옆으로 이제 누이, 누, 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캔들이 얕게 얕게 지금 받쳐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런 흐름, 요런 차트도 굉장히 조금 일봉 차트도 굉장히 매물대 좀 많이 돌파해 주었고요. 그리고 주봉으로 보더라도, 어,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주봉상으로도 지금, 어, 양봉이고요. 근데 월봉으로도 봤을 때도 깨끗해요. 예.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여력, 음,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이런 이제 그리고 앞으로의 매출이라든지 성장성, 이게 지금 다 스토리가, 아, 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보여지고, 어, 수급적인 것도 보시면은 외국인이 월요일 날 이렇게 장대 양봉을 했을 때 이 주체는, 수급의 주체는 외국인이 이십사만 주를 그때 이제 쌍끌이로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들어와 줬고요. 그리고 삼 거래일 동안 기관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예, 들어왔죠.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도 굉장히 좋고 차트도 좋고 매물대를 한번 강하게 돌파해 주었고 저점을 올려주면서 앞으로 이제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어 뭐 이제 기본적인 적인 분석을 좀 보면은 재무적 재무 차트도 보면은 매출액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죠. 뭐 매출액이 뭐 보시면은 육백억대, 구백억대, 천삼백억대. 그다음에 이제 올해는 더 많이 늘어날 전망이고요. 영업이익도 계속 늘어나고, 예, 뭐 안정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유보율이 뭐 이천오백 퍼센트니까요. 그다음에 부채 비율은 어, 백 퍼센트 정도 충분히 굉장히 좋고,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 이상 계속 유지하, 유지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오이도 자기자본이익률도 굉장히 높고요. 십구 퍼센트나 되고요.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피에스도 자산, 어, 굉장히 좋고요.
예, 전 순자산도 그렇고 피비알도 예, 피비알 음, 그래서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재무적인 부분이라든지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스토리도 굉장히 좋고요. 예, 오늘은 이제 테스나에 대해서 어, 종목을 좀 분석을 해드렸어요. 어, 분석을 해드렸고, 이 테스나 종목에 어디에 어느 시점에 좀 들어가야 되는지, 어, 매수 시점, 그리고 이제 목표가 좀 알고 싶은 분들, 아, 우선 어, 네이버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딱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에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급등주 뭐 무료 받기라든지 아니면은 어, 무료 추천주, 여기 통해서 이제 무료 다른 무료 추천도 받으셔도 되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어, 이쪽으로 통해서 홈페이지 통해서 어, 문의를 해주시면은 여기 지금 뭐 급등주 무료 받기라든지 아니면 밑에 나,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순차적으로 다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테스나에 대해서 종목을 좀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종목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고요. 예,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